10월의 그 마지막 날인 그 금요일, 그 내일 그 10월 31일, 그 10월의 그 마지막 날 그 검은 닭날, 그 계유일이 오게 됩니다. 하얀 그 눈밭에 그 뛰어노는 검은 그 닭날입니다. 오행상 그 계유는 물과 쇠가 만난 아주 좋은 그 우호적인 상생관계 속에서 또 금전 대박을 또 크게 그 주도를 하게 됩니다. 특히 그 계유는 천간의 그 계, 지지의 그 유 모두 그 음기운으로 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잠재된 아직 그 밖에 그 드러나지 않은 무궁무진하게 그 매장되어 있는 커다란 그 잠재적 돈복을 또 만나게 되는 그런 그 행운을 또 암시하게 됩니다. 또 요일에서 또 오행금이라고 하는 이 금요일과 또 이렇게 그 결합을 함으로써 금전적 대박 기운이 더욱 한층 강해졌습니다. 이런 날 그 여러분께서 그 해주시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은 또 여러분께 금전이 그 차고 넘치는 그 커다란 풍요로운 그 돈복을 또 안겨주게 됩니다. 지금 그 돈복 터지는 그 10월의 그 마지막 날, 그 내일 그 금요일 하게 될 그 풍수기원은 또 지금 여러분께서 그 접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이렇게 그 풍수기원에 또 접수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께 그 제가 그 오색으로 구성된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를 또 우편으로 보내드립니다. 여러분들 그 카톡 주시는 그 내용처럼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를 그 기재하시고부터 집안으로 그 돈이 생기는 일들, 경사가 될 일들, 또 집안의 그 재정적 그 복지를 또 강화해주는 그런 그 긍정적 재수 있는 그런 일들이 또 계속해서 생긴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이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로 풍수적인 놀라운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개선 효과를 또 체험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특히 그 지금 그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를 또 여러분들께서 또 자주 또 써주시면 좋은 이유가 있죠. 바로 제가 그 동지서 달부터는 또 여기에 그 한 가지 추가되는 게 있습니다. 제가 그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를 그 보내드릴 때 동지서 달부터는 그 제가 그 하나 더 넣어서 그 보내드리게 됩니다. 바로 그 말발굽 편자 그 도안 위에 여러분들께서 그 복복자를 또 직접 써주시는 그런 그 멋진 또 풍수 방법이 또 추가가 됩니다. 이렇게 되면 그 지금부터 그 2026년 그 한 해 내내 가장 강력한 그 돈복이 또 여러분들을 또 노크를 하게 될 것입니다. 행운의 그 말발굽 그 편자 도안 속에 복복자를 또 써넣는 그 풍수 방법이 더욱 효과를 또 띠려면 지금부터 또 여러분들께서 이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로 또 돈복 예열을 또 미리 그 시켜주시면 좋다는 것입니다. 10월의 마지막 날 그 행운이 터지는 이 검은 닭날의 그 행운이 터지는 그 방향은 여러분들 그 계신 곳 기준으로 북쪽 그리고 그 서쪽입니다.
북쪽에 있는 또 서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을 최대한 그 이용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때 그 행운이 그 터지는 시간은 그 사시와 그 유시입니다. 오전 그 9시에서 오전 11시, 오후 그 5시에서 오후 7시 이 시간이 여러분들께 또 대박을 안겨주는 그 행운이 그 터지는 그 시간입니다. 또한 그 집안 그 풍수 공간에서는 이날 그 주인공인 이 검은 닭은 군계일학의 그 독보적인 그 지위를 무척 그 좋아합니다. 여러분께서 그 집안 그 무리구역인 그 북쪽 한 곳에 그 흰 접시에 음력 그 9월의 그 암시를 담아서 쌀알 그 9알을 그 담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그 하루 동안 놓아주신 후에 그 다음날 이 쌀알을 자연의 그 흙이나 또 땅 위에 또 뿌려주시게 되면 아주 멋진 돈복 씨앗의 그 파종이 되어줍니다. 9알의 그 쌀알에는 만인앙시라고 하는 만인이 그 우러러볼 그 돈복 터질 그런 그 대박 터질 또 암시가 가득 담겨 있게 됩니다. 군계일학처럼 또 우뚝 그 존재감을 드러낼 그 크게 그 대박이 터질 이 계유일 검은 닭날 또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대박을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